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탐입니다. 오늘 2월 7일 저 서부 시간으로, 미국 서부 시간으로 7시 36분에 영상 찍고 있고요. 동부는 지금 10시 36분이네요. 퇴근하고 밥 먹고 영상 바로 찍고 있습니다. 오늘 보시면은 S&P 500이 드디어 5천을 뚫었고요. 그 다음에 나스닥이 거의 16,000 가까이 다 돼가고요. 그리고 오늘 전체적인 이거 heatmap 보시면 알겠지만 반도체가 그렇게 떨어질 것 같은데 안 떨어지고 또 올랐습니다. 그리고 메타도 한번 20% 이상 상승한 다음에 약간 이제 거기서 <clears throat> 숨고르게 하면서 언제 떨어질지는 모르겠지만 지금은 올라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어저께 제가 들고 있는 것 중에 가장 올랐던 게 팔란티어가 30%가 올랐고요. 근데 저는 팔란티어 몇 달 전에 손절을 쳐가지고 뭐 이 상승을 먹지는 못했는데 어쨌든 그렇게 올랐었습니다. 테슬라 주가를 잠깐 보여드리면 지금 Finviz에서 일봉으로 보면은 이렇게 하락하는 채널에서 내려갔다 올라갔다 하면서 지그재그로 가는 패턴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여기서 177불 정도에서 맞고 올라가는 상황이고, 여기서 맞고 또 떨어질지는 모르겠는데 맞고 그대로 올라가 버릴 수도 있고, 근데 이제 주봉 차트로, weekly 차트로 보시면 지금 이 SMA 선이 있는데 이게 200일선이거든요. 제가 매수를 결정하게 된 이유가 바로 지금 주가가 200일선 밑으로 내려가 있기 때문입니다. 여기서는 일단 너무 주가가 싼 것 같아서 제 기준에는 매수하게 되었고요. 소액이지만. 그리고 이거 월 차트로 보시면은 지금 고점에 비해서 굉장히 많이 떨어져 있고, 또 지금 이게 50일선으로 보이는데 50일선 밑에 있죠. 장기 차트로 보면 이렇게 200일선이 사라집니다. 그 다음에 메타로 넘어가기 전에 PE를 한번 봐드릴게요. PE가 지금 43이고 P가 43입니다. 이게 주가 대비 earning이 얼마가 되냐 이걸 보는 지표죠. 이 메타를 보시면 메타는 지금 PE가 31이고 이번에 earning이 surprise가 나와서 굉장히 좋게 났어요. 10%나 10.5%나 올라가지고 이번에 굉장히 주가가 한 번에 20% 정도나 뛰었던 것 같습니다. 게다가 이제 뭐냐 revenue도 조금 올라가고 해서 정확하게 제가 이 financial statement를 본 건 아니지만 forward PE가 20 정도로 굉장히 착하게 나올 것 같습니다. 지금 메타는 여기서 유지하고 있는데 뭐 흘러내릴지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고요. 일단 엔비디아 오늘 반도체가 올랐으니까 엔비디아가 사상 최고가를 또 경신했습니다. 오늘 700불을 넘었거든요. 거의 수직 상승하고 있죠. 저는 한 이쯤에서 엔비디아도 올라도 너무 올랐다 했는데 그 600불에서 더 올라가지고 700불이 됐습니다. 저는 제가 만약에 주주라면은 이제 처맞을 준비하고 있을 것 같고요. 그래도 좋은 게 엔비디아는 일단 매출 자체가 받쳐주고 최근에 뭐 화웨이 관련해서도 되게 호재가 떠가지고 굉장히 그 분위기가 끊어지지 않고 계속 이어지고 있는 중으로 생각되고요. 그리고 forward PE도 지금은 PE가 90이지만 forward PE가 32 정도로 굉장히 낮아질 전망이고요. 어디까지 갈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정말 정말 무서운 주식인 것 같습니다. 저는 빨리 돈 버는 거 좋아하긴 하는데 보통 이렇게 이평선에서 많이 떨어지면은 이렇게 떨어지는 게 이게 당연한 수순이거든요. 언제 떨어질지 모르겠지만 일단 여기서 한번 보시면은 팔고 나온 게 보이죠. 여기서 샀던 분들이 여기서 팔고 나온 흔적이고 조만간 여기 또 이런 팔고 나오는 흔적들이 생길지는 모르겠는데 어쨌든 어느 정도 지금 광기가 조금 서린 것 같이 보입니다. 저는. 그리고 또 AMD 보시면은 AMD 1차트로 보시면은 이렇게 쭉 올라가는 상황이고요. 여기서 추세가 아까 테슬라처럼 이렇게 쭉 지그재그로 내려가는 하락 채널을 형성하다가 여기서 한번 이전 고점을 뚫고 거기서 한번 더 내려간 다음에 그 다음에 쭉 올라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것도 이렇게 50일 맞으면서 쭉 올라가지고 있고요.
그다음에 weekly 차트로 보시면은 상당히 지금 21선 위에 있고, 이 보시면 알겠지만 지금 21선을 타고 이렇게 쭉 올라가다가 어느 순간 너무 많이 여기서부터 이 주가까지 거리가 너무 멀어진 시점에 한번 이렇게 떨어지는 시점이 오거든요. 아까 테슬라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제가 매수한 이유가 201선 선 밑에 때문에 웬만하면 돈 버는 자리에서 매수를 했다고 말씀드렸고요. 그리고 AMD도 보시면 알겠지만 엔비디아처럼 이렇게 조금이 아니라 엄청 많이 지금 SMA 이동평균선 위로 굉장히 이격도가 많이 벌어져 있는 상황입니다. 이런 그림 나올 수도 있는 거고요. 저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조정이 언젠간 오지 않을까. 그리고 SOX 한번 봐드릴게요. SOX daily 차트로 보시면은 엔비디아, 뭐 AMD 흐름 따라서 쭉 올라가고 있는 모습이고요. 제가 원래 39불 여기 꼭지에서 팔 수 있었는데 자다가 보니까 37불까지 떨어졌더라고요. 그래서 직장 가서 35불에 팔았었는데 다시 그 가격까지 왔습니다. 일단은 21선 타고 맞으면 또 오르고 다시 떨어지고 다시 오르고 또 반등하는 중인데 다시 40불 근처까지 갈 수 있을 것 같긴 하네요. 알겠지만 이거 weekly 차트로 바꿨고요. 제가 딱 이쯤에 매수했거든요. 제가 원래 여기서부터 쭉 들고 한 이쯤에서도 매수하긴 했고 이쯤에 제가 TQQQ를 매수하느라 SOX를 매수를 못했고요. 그 다음에 제가 이쯤부터 다시 매수를 시작했거든요. 그래서 재미 조금 보고 나왔고 뭐 많은 물량을 여기서 털었습니다. 저는 이쯤에서 털었고요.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이거 한 배짜리 SOXX는 잠깐 보여드리면 한 배짜리 XOX는 이제 최고점 지금 이거든요. 최고점 하고 SOX는 아직도 많이 털려가지고 지금 오르는 그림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어쨌든 오늘 영상은 이렇게 S&P 5000 간 거를 축하하면서 그리고 엔비디아 700불 뚫은 거를 축하하면서 이렇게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제가 TS 2배짜리 이게 보니까 생긴 지가 얼마 안 되고 보시면은 여기는 안 나와 있는데 이제 expense ratio라고 운용사에서 charge하는 운용사에서 이제 넣은 고객들한테 부과하는 게 이제 1년에 1. 몇 퍼센트라고요. 굉장히 높은 수치거든요. 이제 좀 낮은 거를 보여드리면은 잠시만요. SPY expense ratio 보시면은 SPY 같은 거는 0만 뛰어간단 말이에요. 근데 테슬라 2배짜리는 1%나 뛰어간단 말이죠. 그럼 벌써 그게 몇 배예요? 한 거의 11배? 그 정도 될까요? 11배 좀 넘는 것 같은데 어쨌든 그런 것도 아시면서 투자하시면 좋으니까 다음 시간에 또 알려드릴게요. 감사합니다.